우리 2월을 축복하며 여러분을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2월 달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. 또 우리를 둘러싼 모든 문제와 아픔과 질병, 또 관계의 문제들도 있습니다. 그러나 이 모든 문제들로부터 이 시간 눈을 들어 우리와 함께 하시는, 힘주시는, 전능하신, 능하신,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, 우리 고치시는 여호와 라파, 여호와 이레, 여호와 니시, 여호와 삼마 되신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묵상합니다. 그 크신 주님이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 마음과 심령 가운데 좌정하여 주시고 그 심령을 가득 채워주시사 강하고 극히 강하고 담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환경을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여호와를 경외하며 두려워하며 말씀의 반석에 서서 앞으로 나가 그 땅을 취하게 하옵소서. 2월 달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그런 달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. 아멘.